두 번째, 율법사는 문제점은 지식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했으니까 그게 교만이다, 그런 부분이고, 율법사는 헛된 지식을 은연중에 자랑하고 있습니다. 율법사는. 그죠? 율법사는 본인 스스로에게는 헛되다고 생각 안 할지 모르지만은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이 율법사는 헛된 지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헛된 지식, 쓸모없는 지식으로 지금 스스로를 뭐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 앞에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영성훈련은 교만의 소스가 돼서도 안 되고, 그죠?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것도 돼서도 안 되고, 오직 그럼 우리 뭐만 해야 돼? 그러면은 예수님을 알고 얻고 소유하는 데 있어서 좋은 어떤 자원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오늘 공과로 적용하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데 있어서 좋은 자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게 적용해 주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좀 지우고요. 네. 그래서 다시, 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울림의 문제를 말씀드렸고, 제가 율법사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율법사하고 예수님하고 차이점을 말씀드렸고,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변함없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변함없이. 이게 에베소서 6장 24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변함없이가 좀 어렵게 느껴지시면은 보통 우리가 한결같이란 말 쓰잖아요. 그죠? 한결같이 또는 신실하게. 그죠? 한결같이 신실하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묵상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에게나 우리 지체들에게 있어서 한결같이 신실하게 또는 감동이 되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그 훈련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저나 우리 지체들이 변함없이 한결같이 신실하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면 가장 기본적인 훈련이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뭐 하자는 거죠? 기억하는 훈련을 하자는 거예요. 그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기억하고 기림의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당연히 여기에서 십자가 사랑이니까 우리가 속죄가 무엇인지 쉽게 말해서 죄 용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죄 용서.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치르셨는지를 묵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죄 용서를 받는 거예요. 죄 용서를 묵상할 때마다 나는 지금 주님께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은혜의 빚을 졌습니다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사랑이 너무너무 내게 감사가 되어지니까 나는 그분에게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분에게 변함없이 한결같이 신실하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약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감사가 무뎌진다면 그러면 하나님 사랑이 약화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되면은 그 다음에 우리에게 다른 소욕이 들어와요. 하나님, 내게 십자가의 사랑 말고 내가 원하는 걸 주시옵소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거를 주셔도 감사하지만 원하는 걸 주지 않으셔도 감사하잖아요. 우리는 오랫동안 훈련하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잖아요. 그죠? 지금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을 사랑하기 위해서 또 훈련하고 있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시 이 사랑의 근거가 뭐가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뭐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사랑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죄 용서라는 부분을 적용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죄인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죄인이 나는 누가 필요할까요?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죠. 그렇죠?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있게 되고 그게 더 나아가서 사랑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85장에 보면은 구주를 뭐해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그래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그러면 구주를 생각하면 나는 누가 된다는 거죠? 이 원리대로 보면은 나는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내 모든 죄를 위해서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음을 내가 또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또 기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죽고 썩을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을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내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나로 하여금 의인되게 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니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사랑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변함없이 한결같이 신실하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누가복음 7장 말씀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태복음 갈피해 놓으시고요. 좀 더 다시 설명할 부분이니까 우리 누가복음 7장 말씀에 보면은 죄 많은 여인이 나오는데 그 본문 말씀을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네. 누가복음 7장 말씀에 보면은 36절에서 50절까지 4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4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저의 사랑함이 뭐란 거죠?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뭐하는 거죠? 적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죄 용서를 많이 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뭐 한다는 거죠? 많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사랑에 빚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리 안에서 적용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죄 많은 여인에 대해서 과연 죄 많은 여인이 누구일까라는 학설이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일 것이다, 아니면 그냥 죄 많은 여인일 것이다. 그런데 통상적으로 옛날 믿음의 선진들, 이제 교부라 그러는데 교부들은 죄 많은 여인을 막달라 마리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의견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막달라 마리아는 변함없이 누구 사랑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왜 사랑하느냐? 예수님께 자기 죄 용서를 뭐 했습니까? 많이 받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저희들이 하나님께 뭐 어떤 많은 어떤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적게 사랑하고 이게 아니라 죄 용서의 문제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내 스스로가 뭐가 되셔야 돼요? 죄인임을 인식하고, 그리고 나는 누가 필요한 거죠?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고, 지금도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자백할 때마다 우리를 뭐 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 사랑으로 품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 소원이 생긴다, 그런 부분이에요. 이해되겠죠? 그렇게 알고 우리 지체들께서 한번 적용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게 이제 두 번째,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할 때 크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자를 제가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가치관이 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시냐, 이 문제를 사랑하고 제가 연결시켜서 그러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사랑하시는 분이라 불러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시라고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셔요. 또 두 번째, 하나님은 누구시냐? 사랑하시는 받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사랑 받으시는 분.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사랑 받으시는 분이신 하나님 때문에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처음에 우리를 먼저 뭐 해주셨는데? 사랑해 주셨는데 지금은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사랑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게 좀 동의가 되셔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다시 자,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1번 사랑하시는 분, 2번 사랑 받으시는 분, 세 번째는 쉬워요 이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예, 하나님은 누구냐? 사랑 그 자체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것은 사랑이에요. 사랑. 그죠? <laughs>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니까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불의를 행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그게 아름다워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리 눈에는 사랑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전부 다 뭐라는 거죠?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이 하나님께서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관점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우리가 사랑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러지 않냐고 우리의 소욕으로 받게 되면은 사랑 아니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징계도 뭐라 배우셨어요? 징계도 사랑이라 배우셨잖아요. 그러죠? 이게 징계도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 그 자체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저에게나 지체들에게 계속해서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서 친히 당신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가지고 친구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내가 너희들은 다시는 종이 아니라 뭐란 거죠? 친구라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큰 사랑을 우리 안에 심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사실 때 당연히 우리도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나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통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찌됐든 이제 오늘 공과는 하나님 누구시다? 사랑 받으시는 분이시다. 그죠? 그래서 우리 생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나의 사랑을 받기를 뭐구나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나는 어찌하든지 나는 하나님을 바르게 사랑하고 섬겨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세 번째, 사랑의 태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사랑의 태도라 부를 수도 있고 뭐 사랑의 방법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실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다시 마태복음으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이니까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뭐란 거죠? 사랑하라 하셨어요. 마가복음에서는 힘을 다해가 들어가요. 힘을 다해. 다시 봐보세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그 다음에 뜻을 다하고 그 다음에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 뭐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너의 하나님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하신 말씀하죠. 너의 하나님을 뭐하라? 사랑하라는 거예요. 지식으로 사랑하려고 하지 말고, 그죠? 마음을 다하고, 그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세 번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작은 1번부터 이제 하나씩 마음을 다하여, 전부일 수는 없겠죠. 저도 뭐 다 아는 건 아니니까. 단지 제가 담임 목사님께 이렇게 배웠던 부분들, 그리고 그 배웠던 부분을 가지고 지금 묵상하고 있는 부분들, 이해되시죠? 이런 부분들을 좀 조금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그죠? 마음을 다하여. 저도 그렇고 우리 지체들도 그렇고 이게 계속해서 마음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출발점입니다. 출발점. 그러니까 마음이 있어야 그다음 뭐가 있어요? 목숨이 있고, 마음이 있어야 <laughs> 뜻을 다할 수가 있어요. 마음이 없으면 목숨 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 말 맞죠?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중요한 게 뭐라는 거죠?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뭐 하셔야 돼요? 다 하셔야 돼요. 사실 저 자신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냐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제가 어떻게 아멘 할 수 있겠어요? 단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힘쓰는 중입니다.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되는 자 되기를 힘쓰라고 하셔서 작은 부분이지만은 내가 힘쓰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정도뿐이 저도 못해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진짜 이걸 율법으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까 남은 생애 동안에, 이해되시죠? 남은 생애 동안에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뭐 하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쪼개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면 마음을 담아서 예배를 드리는가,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가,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당연히 이제 기억을 하겠습니다. 기억. 그러니까 마음이 중요하니까 마음이 진실이어야 되잖아요. 그걸 저희들이 편의상 뭐라고 그러지? 이거를 진심이라 부르죠. 그러잖아요. 마음에 사랑을 담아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마음이 진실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잘못하면은 에베소 교회가 되거나 아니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돼요. 그러니까 교회는 있는데, 그죠? 에베소 교회도 모든 봉사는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봉사에 대해서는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뭘 잃어버렸죠? 처음 행위를 잊어버렸어요. 이게 처음 행위를 잊었는데 뭐는 있어요? 봉사가 있어요. 그래서 촛대를 옮기시겠다. 이게 이 봉사의 직무를 뭐게 되는 하나님께서 그냥 빼앗으시겠다고요. 그리고 이게 대신 이게 구원이 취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봉사의 일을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빼앗아 버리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너희들이 봉사를 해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지 않으시겠다, 그런 부분이에요. 그죠? 이게 사랑의 문제예요. 사랑. 그렇죠? 처음 사랑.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했잖아요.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뭐 하셔야 돼요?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 사랑의 기초에서 봉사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점검하는 방법이 뭐라는 거죠? 마음을 다함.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제가 이렇게 다 아는 말이니까 표현하는 겁니다. 진정성, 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죠? 얼마나 많이는 이거는 분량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잖아요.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이 많이 봉사하겠습니까? 5달란트 맡은 사람이 많이 봉사하겠습니까? 5달란트 맡은 사람이 많이 봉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 말은 결과를 뭐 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오늘 주어진 삶의 정황 속에서 저희들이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입니다. 진심, 그죠? 마음을 담으셔야 돼요. 진심이 없으면 잘못하면 에베소 교회나 라오디게아 교회가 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우리 또 담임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었으니까 그냥 따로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